안녕하세요. 차트에서 수익 내는 이교수입니다. 현재 시간 2025년 11월 10일 월요일 오전 9시 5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볼 종목은 바로 국민 플랫폼이죠. 국민 플랫폼의 대장주 네이버입니다. 지금 주가가 26만원 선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최신 보고서를 보면 다시 30만원대, 30만원을 넘어설 수 있다 라는 강력한 근거들이 쏟아져 지금 나오고 있어요. AI, 커머스, 핀테크 라는 거대한 성장 엔진이 장착된 네이버의 진짜 가치를 오늘 명확하게 명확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포착한 골든크로스하고 거래량의 비밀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파동 매매 전략 공개할 예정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남들이 놓치는 매수, 매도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 특별한 선물까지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우리 해주시는 거 요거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이거 누르는데 어렵지 않잖아요. 여기 밑에 보세요. 이거 눌러주시면 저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 됩니다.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제 바로 차트 한번 볼까요? 현재 26만원대에서 움직이는 네이버의 차트는 우리에게 매우 흥미로운 신호를 던지고 있습니다. 단기 추세선 있죠? 단기 추세선 21선. 여기 노란색이라고 써있어요. 노란색. 단기 추세선이 21선이 중기 추세선이 61선, 녹색이죠. 61선 아래에서 위로 뚫고 올라가는 골든크로스가 발생했어요. 골든크로스가 발생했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보고서가 강조하듯이 이 골든크로스가 나올 때 거래량이 의미 있게 같이 늘었어요. 이 점을 주목해야 돼요. 골든크로스 플러스 거래량 증가. 골든크로스와 더불어 거래량 증가는 단순히 기술적인 모양만 나오는 게 아니라 시장의 적극적인 매수 의지가 뒷받침되는 상승 신호다. 상승 신호라는 강력한 증거잖아요.
그리고 MACD선, 우리 MACD선이 시그널선 위에서 계속 움직이고 두 선 사이의 간격, 그러니까 oscillator 간격도 플러스 영역에서 벌어지는 추세를 유지하고 있어요. 이건 단기적인 상승 흐름의 가속도가 붙고 있다 라고 보는 긍정적인 신호예요. 긍정적인 신호. 저희 분석팀에서 지금 단기 저항선을 보는 게 한 27만 5천원 선, 다시 27만 5천원 선, 이게 단기 저항선을 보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단기 지지선 24만 8천원 에서 25만원. 이게 매수세가 들어와서 주가 하락을 막아줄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에요. 기술적으로는 중단기 상승 가능성, 중단기 상승 가능성에 확실히 무게가 실리는 상황인데 27만 5천원 돌파 여부가 단기 추세 전환의 중요한 변곡점이다. 변곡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차트가 좋아도 기업의 펀더멘탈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허상이에요, 허상. 하지만 네이버는 다르죠. 2025년도 3분기, 2025 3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넘어서면서 분기 기준 역대 최대 매출과 영업이익을 기록했어요. 중요한 건 성장의 질이죠. 단순한 숫자가 아닌 수익성 개선과 함께 같다는 점을 높이 평가해야죠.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났잖아요. 우리가 네이버 눈여겨봐야 되는 게 커머스하고 핀테크인데, 커머스, 스마트 스토어, 그리고 브랜드 스토어 거래액 증가는 물론 새로운 수익 모델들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았죠. 그리고 핀테크죠. 핀테크. 네이버페이 오프라인 결제액이 작년보다 40% 이상 폭증했어요. 후불 결제, 대출 중개 등 새로운 금융 서비스 사용자 기반이 넓어지면서 성장을 강력하게 이끌고 있는 거죠. 네이버는 이제 플랫폼 기업을 넘어서 AI 기술 기반의 글로벌 테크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어요. 하이퍼클로바X 들어보셨죠? 하이퍼 클로바 X 투자를 통해서 한국어 데이터 처리 능력의 강점을 가진 AI 기술을 구체화했고, 국내 B2B 시장에서 글로벌 빅테크와 차별화된 경쟁력을 가질 잠재력이 큽니다. 더불어서 일본 시장을 중심으로 한 그 라인과 협력해서 글로벌 진출을 엿보고 있다는 점, 그 중장기적인 기업 가치를 한 단계 더 올릴 핵심 동력이에요. AI, 커머스, 핀테크라는 새로운 성장 엔진을 기존 사업의 안정적인 캐시 카우 위에 성공적으로 달았어요. 이 기업의 탄탄한 기초 체력이 바로 30만원 우리 목표하잖아요. 30만원대 목표가를 가능케 하는 근거가 되는 거예요. 자, 펀더멘탈이 아무리 좋아도 매매 타이밍이 중요하죠. 우리는 남들보다 5배에서 7배, 5배에서 7배 수익을 쌓아야 합니다. 저만의 파동 매매의 원칙이 있어요. 주가는 항상 그 N자형 파동을 그리며 상승하는데 그때 우리 뭐 해야 됩니까? 저점 매수, 항상 기본 되는 거 저점 매수해갖고 고점에 매도하는 거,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보고서를 드릴 건데, 이 자료를 드릴 건데, 이 자료 보고서를 통해서 단기 지지선 근처인 25만 원에서 26만 원 사이에서 분할 매수하세요. 분할 매수. 주가가 누를 때마다 조금씩 나눠 담아서 평균 단가를 관리하는 게 핵심이에요, 핵심. 27만 5천 원 저항선을 의미 있는 거래량을 동반했을 때 돌파하는 시점 잘 포착해야 돼요. 이 시점이 추가 상승 동력을 얻는 변곡점이 될 거예요. 변곡점. 우리 27만 5천 원을 넘어서 안착한다면 중기 목표가인 30만 원 원에서 32만 원 구간까지 수익을 길게 가져갈 준비를 해야 하는 거예요. 지지선이 24만 8천 원 에서 25만 원 구간이 만약에 무너지면 추가 하락 가능성을 열어두고 손절 원칙을 꼭 지키셔야 돼요. 손절 원칙.
여러분 이 타이밍 매일매일 수급량, 거래량, MACD, RSI를 보지 않으면 절대 잡을 수 없어요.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이 기준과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루 종일 보는 게 뭡니까? 이 수급량, 거래량, MACD, RSI 계속 보고 있잖아요. 여러분 위에 연락처 있죠? 010-7248-9370. 어저께도 연락 주셨어요. 잘해주셔서 고맙다고. 요거 네이버라고 적어서 네이버. 네이버. 문자 한번 주세요. 네이버. 010-7248-9370에다가 네이버 NAVER이나 네이버라고 한글로, 영어 어렵다? 그럼 한글로 이 문자 보내주시는데 뭐 10분이 걸립니까? 20분, 10초면 여러분 통장 잔고가 달라져요. 그냥 네이버라 보내주세요. 네이버. 그럼 잘 공유해 드릴게요. 이렇게 네이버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 구독자님이라고 저장하고 20만원대, 25만원대 분할 매수 타점부터 30만원 이상 매도 타이밍까지 모든 신호를 잡아서 문자로 실시간 쏴드릴게요. 이 모든 거 대가 바라지 않고 무료입니다. 왜 이렇게 도와드리려고 하냐면 저도 주식 때문에 너무 힘들어 봤어요. 한강까지 가서 얼마나 울었는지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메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심정을 너무 잘 알아요. 여러분이 얼마나 힘드실지. 그래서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문자 하나만. 그럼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이버. 이거 문자 보내네. 뭐 어렵습니까? 네이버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한테 선물 하나 드려야 하잖아요. 선물 하나 드릴게요. 제가 지난 8개월 동안 추적한 극비예요. 대형 세력주 종목 하나 알려드릴게요. 대형 세력주예요. 무상증자 가능성이 높은 바이오 종목인데, 바이오 관심 가시죠? 바이오 종목 3년 이상 바닥 매집이 끝났고요. 500% 이상 폭등이 임박한 종목이에요. 이 귀한 선물 놓치지 마세요. 우리 1000%도 바라지 않습니다. 우리 500%만 먹고 빠지시죠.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모두 보내드릴 테니까 위에 연락처로 네이버나 선물이라고 보내주세요. 선물. 그럼 제가 직접 이거 공유해서 보내드릴게요. 네이버 선물 문자 주신 분에게 한해서 제가 가감하게 쏴드릴 테니까 이 인생 투자에서 큰 수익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